아!
Hey, come on, come on. Come on, come on. Hey, come on. Come on.
어?
야, 이거 뭐냐?
야!
그대가 내 안에 박혔다.
씨발!
그대가 내 안에 박혔다. 그대가
야, 이거 어떻게 줍냐? 아니 지뢰를 씨발 왜 밟는 거야?
사랑을 배워가고 있다. 와, 도움도 안 되고 하는 것도 없네 이 트롤놈들아.
아, 얘들아, 뭐함? 야, 이런 출발을 왜 해?
됐어.
나 이거 디코로 껐다 켜나고 있거든. 야, 이 미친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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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니 씨발.
왜 다 팔았어, 다 팔았어.
가자고? 가면 돼?
출발해, 출발해, 출발해. 아니야, 아니야, 출발하지 마, 출발하지 마.
야, 저 누구야?
왜 출발해, 왜 출발해?
야야! 같이 가! 야! 야, 이 씨.
야,
야!
어우,
아니, 돈을 다 벌었는데 미친년들아!
야, 나 죽이는데, 죽이는데.
이런 씨! 너 죽여!
어몽어스 됐다.
왜?
일로 와봐요. 총 쏜다. 이
뭐야 저거 씨발?
일로 와봐 이유야.
야, 그 맞아, 그거 총.
재민이 일로 와봐. 여기 피자 있다.
어! 어! 아! 아!
지랄하네 씨.
헤이, 뒤졌어.
어이!
똑같은데?
그러니까 여기서 뒤지면 해야지.
아니, 또, 아씨.
나 야!
야,
야, 씨.
야, 다텀, 야, 다텀 없어. 현이 이거 건너가봐라.
어디 어디?
여기.
맞지?
오우 씨.
이제 안 뒤진대.
아! 묶어서 뒤진 줄 알았네.
야, 어디 갔냐?
여기 길이 있는데?
어디? 어!
지랄하고 있네.
<laughs> 미안하다, 유현아. 야! 너 뭐 건드렸냐?
확실하게 우리 쪽으로
아, 무섭다 이거. 씨, 안 보이니까.
진짜 공포게임인데?
아까 무섭다. 오, 야, 백룸 있다 저기.
야, 건너가봐.
야, 어디야? 아, 여기다.
오.
야!
야!
구경이. 나 잘하고 싶었다. 아, 시비 시비 사바사바 루비 루비 다바.
아니, 비상출구 어디 있었지?
우리 일제로 왔었다, 이거.
그럴걸? 아, 저기 뭐 하나 또 있는데 물건?
못 들어, 못 들어.
저 새끼들 저거 왜 안 챙겨?
어?
야!
야야야! 야!
야, 챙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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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겨!
야!
살려, 살려, 씨발, 나 못 달려! 나 못 달린다고!
야, 나 뛰어줘!
야, 이 개새끼야! 아니, 열어줘, 열어줘, 씨발, 열어달라고!
아! 아! 야! 야! 이유연! 야, 이유연! 대답 개새끼야.
왜?
잡았어. <laughs> 아! 야, 야, 이거 보고 있어. 야, 보고 있어야 돼, 이거. 야, 유연이.
이제 약간 공부 그거.
어?
야, 유연이. 이거 보면서 나 따라와.
어? 가자, 가자, 가자.
나 따라와리. 야, 니가 그만 보고 있어.
내가 보고 있는데.
야, 나 일단 간다.
밑에 길 있거든.
어,
야, 나 뒤 돈대.
어.
야, 야.
어떻게?
몰라.
야, 야, 괴물. 아, 몰라, 나 안 봐, 씨발.
어디, 어디. 아, 야, 유연이! 기다려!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어디, 어디.
소리. 괴물 소리, 오른쪽 괴물 소리. 온다, 온다.
됐다. 됐다.
온다, 온다, 야, 야, 기석이, 기석이.
야.
야, 이거 좋다. 가까이, 존나 가까이인데? <laughs>
오.
살려줘, 이 지랄.
야, 좆됐다. 야, 부경이!
야, 기석이.
야, 배터리 다 됐다.
야, 좋됐다. 야, 가볼래? 아, 근데 이거 괴물 아니야? 이거 소리?
야! 괴물이 아닌데?
뭐야? 초록색 빛 뭐냐, 저거? 이거 뭐야?
아!
뭐야, 왜 죽었음?
어! 어! 어!
내 앞에 뭐가 많다?
식은땀 나, 씨발. 좀 켜봐라, 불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어! 야, 씨발년아!